안녕하십니까. 예보관 박영년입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본 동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 예상도입니다. 내일은 일본 동쪽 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었다가 상해 부근에 위치한 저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차차 흐려져 밤에 전남 해안과 제주도에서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모레 예상도입니다. 모레는 상해 부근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흐리고 새벽에 살짝 지방부터 비가 시작되어 낮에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기온 예상입니다. 내일까지는 남서쪽에서 따뜻한 공기가 지속적으로 유입되면서 평년보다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고 내륙에서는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 이상으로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모레와 글피는 전국이 흐리고 비가 오면서 평년보다 낮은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건조특보 현황입니다. 현재 중부지방과 전라남도, 경상북도 일부 지역에 건조특보가 계속 발효 중인 가운데 모레 전국에 비가 오기 전까지는 대기가 건조하겠으니 산불을 포함한 화재 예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밤 해상풍과 파고 예상도입니다. 오늘 서해상과 남해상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오후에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시작으로 내일 오전에는 제주도 앞바다, 낮보다는 서해 먼바다와 남해 전해상, 모레는 그 밖의 해상에서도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는 내일 낮에 풍랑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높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